그니까. 와. 그니까 이게 진짜.
이게 주, 너가 진짜 주변만 보면 돼.
아.
너가 계속 볼만 봐. 볼만 보고 주변에 마크 상대랑 그 우리를 봐야 되는.
맞아. 어. 아, 사실 정확하게는 볼 받기 전에 보긴 하거든? 근데 진짜 볼 받기 그 직전 한 일, 이 초 사이에는 내가 시야가 확 좁아지는 것 같아. 그 전까진 보다가. 계속 이렇게 두리번거리긴 해. 근데 이제
그러면 너가 턴을 하거나 다시 리턴 하거나 이, 이 판단이 네가 그, 그 전에 받았으면 돼야 되거든?
맞아, 맞아, 맞아. 그니까.
근데 그게 안 돼 있어 이미.
그니까, 그니까.
그러니까 이게 보는 게 의미가 없어. 그거를 생각해야 돼.
아, 그니까.
이거 어, 어 압박이 오겠다 싶으면 바로 리턴 주고, 어 안 오겠다 싶을 때 바로 턴하고.
그 사이에 또 들어와 버리니까. 그니까. 맞아.
나는 그래서 받을 때 일부러 이 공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가거든.
어, 어.
이쪽으로 돌려고 윙 같은 거 할 때도.
아, 아. 맞아, 맞아. 본 것 같아. 그 사이드에서 받으려고.
그런 그렇게 한번 한다고 생각해봐.
오케이, 오케이.
그게 없어서 그런 거야.
그니까. 아.
아 진우 good. 어 동길.
이게 확실히 중.
네가 어려워. 아 정길 good, 진우 good.
나이스, 나이스.
아 나 한시간.
어.
장갑 줄까?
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아, 진짜 잘했어. 오케이. 와, 나이스다. 와, 나이스. 으.
오이구. 아이고 아이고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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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. Nice nice.
골 들어갔어?
아직 아직 영 대 영. 여기 이번 영 대 영.
오.
압박 너무 좋은데?
우리? 좀 좋은 하다.
그니까.
리드 하나 놓치고.
<laughs>
그래가지고.
파울? 오케이. 가나요?
기다려줄게. 아.
됐다. 우와, 진짜 정길이 근데 슛 대박이었다 이거.
오!
어, 나 좀. 아, 그걸 어 맞아 맞아. 진우 진우 정길. Thank you thank you. 와, 진짜 정길이 슛이 대박이다 진짜. 야.
오, 좋은데? 저기 저, 저 사람 좀 하는 것 같아 방금 한. 어, 그러니까 기본기 좋은 것 같아.
잘해 잘해. 우리 팀에 있으면 딱이네.
어?
우리 팀에 있으면 딱이네.
아, 그니까. <laughs>
부찬이.
아, 부천이 근데 어떻게 된 거야? 혹시 알아?
몰라. 오 쉣.
부천이 한동안 너무 많이
응. 여행 여행 갔어.
여행 갔대? 제주도 갔대.
연락 안 돼.
아, 춥다. 나이스. 아, 어, 이번에 좀 세팅인 것 같아.
어, 아 준이 센백이구나.
나이스. 아, 너 사쿼에 오른쪽 풀백 한번 가능하면 해볼까?
풀백 풀백 차라리 나을 수도?
그러니까 만약에 중 중미 누군가 뛸 수 있으면은 그냥
그러니까 좀 등지고 하니까. 아 하고 싶다고?
어
아 풀백 들어간 줄 알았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<laughs>
일단 중미긴 한데 <laughs> 누군가 중미 갈 동 동진이나 누군가 가능하다면 아니면 그냥 나 뛸 수는 있긴 한데 해볼까?
아 해봐. 어.
<laughs>
하자 하자.
해, 해볼게 해볼게. 일단 해보긴 할 텐데.
아니 계속 해야 좀 적응하지.
그러니까
오랜만이라고. 누가 바로 이제
뭐 시야가 일단은 시야랑 체력이
이게
어
너가 뭔가 무의식적으로 리턴을 하더라고.
그러니까 계속 그렇긴 해.
안 보고 안 보고.
아, 그러니까 리턴병.
쌀 때문에 그래. 어쩔 수 없어.
<laughs> 나 풋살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런가? 뭔가 아직도 그냥 그 계속 만들고 싶은 그런 게 사실 아직도 계속 있어.
맞아 맞아.
천천히 막. 근데 이게 템포가 최근 템포가 확실히 빨라졌잖아.
그치.
아, 거기 템포에 조금 내가 아직 익숙해지지 않은 느낌인 것 같긴 해. 그
맞아. 그리고 빠르기도 하니까.
그러니까
상대도 압박도 있고.
요즘에 진짜 템포가 전체적으로 축구 흐름이 빨라져가지고.
아니 하고 나면 괜찮아.
<coughs> 음. 이게
다음 주도 나와?
일단은 웬만하면 나오려고 웬만하면.
일은 안 하지 토요일 날.
그치 그치. 웬만하면 나올 것 같긴 한데.
응. 데이트 미루고.
아, 됐다. <laughs> 없어 없어.
아니 썸이라도.
<laughs>
썸이라도.
아,
카운터 카운터.
나이스. 저런 거 너무 좋아. 아이고.
저거 잘하네.
아, 그러니까 중앙에서.
오케이, 드림 좋다. 오케이.
나이스.
어, 드리블!
와, 어유 조심 조심.
아, good, good, good.
good이긴 한데 다행이다. 안 다쳐야 돼. 아, 저기 그 그거구나. 대한민국 그거구나.
아, 그래? 어, 그러네.
그러네. 이쁘다 이것도.
응, 깔끔한데?
어.
이걸로 그냥 맞추니까 괜찮다.
근데 우리가 더 예뻐. <laughs> 네덜란드.
하긴 유니폼이 아니야.
그러니까 뭔가 약간 트레이닝 그냥 연습할 때 입는 용 같아.
근데 거기 가지 마.
와, 많이 나왔다. 와, 그러니까 저분이 조금 어 확실히 끈기가 있으시.
잘한다.
오, 까비. 오, 나이스.
아, 하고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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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그냥 잡고 해도 되는데.
저런 느낌? <laughs> 살짝 내가 저런 느낌이었겠다.
아니, 저
오, 뭐야.
성아! 잡고 해, 잡고.
나이스 나이스. 아니 아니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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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안 추워 안 추워.
다칠까?
아니 안 추워서 괜찮아. 괜찮아 괜찮아. 우와. 오.
아유,
아이고 까비. 알 먹었다. 와, 그 사이로 들어가네. 까비 까비 까비. Nice nice. 화이팅 화이팅.
심각하다.
왜 이렇게 안 도는 것 같지? 계속 뭔가 역습으로만 하는 거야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약간 조금. Nice nice. 천천히. 좋아 좋아.
아, 터치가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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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 좋아.
아, good.
아, 김영희가 센백이구나.
Good.
풀백인 줄 알았네. 오, 까비.
아, 박 좋다.
오, 까비.
아, good.
나이스.
사이드에서 미스가 많이 나.
그러니까. 어?
없다.
옵사.
Good!
옵사지?
응, 지금 없었어.
어. 어, <laughs> 그렇긴 했어. <laughs> 딱 봐도.
아, 도림 터치 good.
나이스 나이스.
아, 마크 좋다.
와, 압박 좋다.
도림이랑 성욱이, 성욱이 가야지. 안 갈 것 같은데. Good. 키퍼 약하다.
음. 가보자. 나이스 나이스. 오, 조심.
발 뭐 뻗는 것도 안 보이네. 동진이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그니까
아니, 분명히 킥을 안 한 것 같은데 왜 알 먹어져 있냐?
진짜 잔발이란 게 좋아.
개웃겨. 발 빠르다. 나가, 나가자.
발이 빨라.
그 성욱 준비.
나이스. 아, 까비.
성욱이는 원터치만 안 하면 되는데.
응.
미스가 너무 많아. 아, 김영구.
나이스.
Good.
와, 진짜 저런 거 배워야 돼.
진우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준비.
어, 업사다 업사다. 업사긴 했다 이거. 나이스 나이스.
아, 준비.
너무 좋았다 그래도. <coughs> 오! 살리나? 너 없어? 안 나갔어?
Good.
Nice. Nice nice.
누가 넣었어? 진우?
어, 진우 그리고 정길.
정기러쉬.
아씨, 이번에는 정길진.
정길이 오늘 진짜 진우도 그렇고 잘한다.
저렇게 술 냄새 지리노.
누구 누구?
정규리.
아 그래?
이런 멀쩡해.
<laughs> 아 그래? 그러지나? 아. 와 진짜 정길이 잘하긴 해. 많이 마셨네.
아, 이런 거 가지 말라고 좀 하지.
그러니까. 오케이.
아, 빡 좋다.
Good shot. Good shot.
아, Good!
Nice.
턴, 턴! 사이드! Nice!
아 좋았다.
안으로 쳐, 안으로 쳐. 아, 그리고 good. Good, good. 사이! 진우!
오케이.
아, nice 킥. Nice 킥! 아, 까비, 까비.
어 까비 까비 까비.
아, 잘 봤는데.
오케이. 아 까비.
많이 뺏기긴 하네.
<laughs> 맞아.
잘하긴 하네.
아 잘하긴 하는데 리스크가 있어.
본 것만 한 다섯 번 정도 같아.
어.
그러다.
오케이.
아, 빠꾸! 위에서 눌러! 위에서 눌러!
위에서 아빠.
<clears throat> 진우 하나 잡자!
오 이걸 야 이거
두림 라인, 두림 라인! 아, good! 어, 두림 good, 두림 good.
nice nice.
기대.
야 은근 패스가 됐네.
와, 두림 진짜 빠르다.
오케이.
한 템이 늦은 것 같은데도 빠르다.
진짜 종민이 확실히 빨라. 다리가 길어 일단.
죽이노.
오케이 휴. 거의 끝났다.
성환 좁혀! 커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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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
좋다. 오, 나이스.
어, 그리고 nice 리 nice 리.
아, 나이스 드림.
어, good.
아,
네. 어, 왜 이렇게 춥냐. 어,
그러니까. 오케이.
어 nice cut.
가보자. 마지막.
진짜 탈 시간에 가라.
오, 까비. Nice.
어, 성환 good.
아, nice nice. 어, 진짜 좋았다 이거.
오케이, 성환 good, 성환 good.
끝 끝. 오케이.